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포 MBC 다섯 시 뉴스입니다. 오늘부터 전남 동부 지역은 십사 호 태풍 찬투의 영향을 받아 많은 비와 함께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기상청은 오늘 남해안을 중심으로 최고 백이십 밀리미터, 그 밖의 지역은 십에서 팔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고 오늘과 내일 사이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다고 예보했습니다. 기상청은 내일까지 남해안에는 최대 시속 칠십에서 백십 킬로미터 강한 바람도 불겠다며 태풍 피해가 없도록 각별히 대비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태풍 찬투가 북상하면서 전남 일선 시군의 비상근무에 들어갔습니다. 각 지자체는 이번 태풍으로 인해 벼 쓰러짐과 침수, 그리고 농작물 낙과의 피해가 없도록 사전에 철저히 대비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전남 벼 재배 면적 십오만 오천 헥타르 가운데 현재 수확 실적은 사 퍼센트, 사과도 전체 재배 면적의 십팔 퍼센트 수확 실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전남 지역은 오천삼백구 헥타르에서 전복을, 육만 천사백팔십오 헥타르에서 김을 양식하고 있는 가운데 강한 바람과 높은 파도로 인해 태풍 피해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 광주 MBC 공개홀에서 진행될 예정이었던 더불어민주당 대선 경선 후보 토론회가 다음 주로 연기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선거관리위원회는 토론이 진행될 예정이었던 본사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함에 따라 다음 주 목요일로 날짜를 옮겨 오후 다섯 시 삼십 분부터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호남권 토론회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다음 주 호남권 경선을 앞두고 열리는 이번 토론회는 광주와 전남북 여덟 개 지상파 방송사를 통해 생중계될 예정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대선 주자인 이낙연 후보가 광주에서 반전을 일으켜 결선 투표로 가는 드라마를 만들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이낙연 후보는 오늘 오전 광주시의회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확장성이 검증되고 도덕성에 흠이 없는 후보만이 확실한 대선 승리를 담보할 수 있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존경하는 광주, 우리 사회의 양극화를 해결하는 제가 국무총리 시절에 대통령님을 모시고 정상을 제가 그 의미 있다 이렇게
또 호남은 대통령을 배출할 수 없다는 잘못된 편견을 깨달라며 광주 전남북의 전폭적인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균열을 내고.
더불어민주당의 대선 주자인 추미애 후보가 사안의 본질은 제대로 알지도 못한 채 윤석열의 논리로 상대 후보를 공격하는 이낙연 후보는 사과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추미애 후보는 청부 고발장 사건으로 왜 윤석열 전 총장이 손준성 검사를 싸고 돌았는지 확연해졌는데 이제 와서 장관에게 책임을 묻는 논리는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는다며 이낙연 후보를 비판했습니다. 또 가장 개혁적인 후보가 민주당 대선 후보가 돼야 한다고 주장하면서 헌법재판소 광주 이전과 호남형 메가시티 구축 등을 공약으로 제시했습니다.
레버티가 무책임의 대명사 민주당 그거 돼서는 안 된다.
어젯밤 열한 시 십 분쯤 목포시 원산동의 한 원룸 이 층에서 불이 나 내부 주방 일부를 태우고 출동한 소방대에 의해 이십 분 만에 꺼졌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주방 쪽에서 불길이 번졌다는 원룸 거주자의 말을 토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뉴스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